판매 10,000+ 알리 CPU 왜 다 사는지 알겠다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AMD 라이젠 5 7500F CPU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6코어 12스레드의 강력한 성능이라니 이건 게임할 때 딱이지. PCIe 5.0 X16 지원으로 빠른 데이터 전송이 가능하고 메모리 채널도 2개나 지원해서 멀티태스킹도 문제없음. Max Boost Clock 5로 속도가 진짜 미쳤다니까? 게다가 방열판 없이도 사용 가능해서 조립할 때 간편함까지. 이 정도 가성비면 안 쓸 이유가 없지. 게임은 물론이고 여러 작업에도 완전 적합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AMD 라이젠 7 7000 CPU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8코어 16스레드에 5.3GHz까지 올릴 수 있는 gaming 몬스터. 언락이라 overclocking도 가능하니까 더 강력한 퍼포먼스를 끌어낼 수 있지. 하지만 패키지가 없어서 설치할 때 조심해야 해. 관세나 배송지 고민도 좀 필요할 듯하니 확인 필수. 작동 잘 되고 성능도 최고라 완전 마음에 듦. 별 5개 줄만한 가치가 있는 CPU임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AMD의 뉴 라이젠 5 9600X gaming CPU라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무려 5.4GHz의 boost clock에 6코어 12스레드로 게임할 때 완전 빠릿빠릿함. 특히 PCIe 5.0을 지원해서 최신 그래픽카드와도 찰떡궁합. 중국이나 말레이시아에서 제조되지만 성능은 어디서나 똑같음. 아들 PC 조립하면서 써봤는데 가성비도 뛰어나니깐 더 맘에 듦. 박스 포장도 안전하게 와서 기분 좋았고 설치 문제 생기면 고객 서비스가 도와주니까 걱정 없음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